Makes you wonder.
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
Tozi Korea 박준영 관장입니다.
박성민입니다.
자, 오늘은 상대방 close guard를 브레이크 패스까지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상대방이 제 허리를 감고 close guard를 하고 있을 때 제 양손으로 상대방 도복을 더블 칼라로 이렇게 딱 잡습니다. 그립을 더블 칼라로 잡고 상대방 소매깃을 이렇게 잡습니다. 잡는데 개중에는 파트너가 제 목깃을 잡고 당길 수도 있습니다. 이렇게. 그렇죠. 당겼을 때는 보세요. 제 오른손을 놓으셔서 같이 상대방 소매를 뜯습니다. 뜯어서 상대방 손을 상대방 벨트 매듭 쪽에 옮긴 다음에 다시 더블 칼라를 합니다. 항상 상대방 팔 잡은 쪽 다리를 먼저 이렇게 세웁니다. 체중을 실으셔서 상대방한테 양쪽 다리 이렇게 세웁니다. 제 팔꿈치를 상대방 무릎 오금 안쪽으로 이렇게 팔꿈치를 이렇게 지레를 넣습니다. 체중을 약간 여기서 실은 상태에서 그리고 제 손바닥으로 상대방 무릎을 천천히 풉니다. 이렇게 도복을 잡아서 하지 마시고 도복을 이렇게 잡으려고 하지 마시고 손바닥으로 이렇게 천천히 푸는 겁니다. 이렇게. 자, 상대방 다리가 풀리면 제가 백 스텝으로 빠진 상태에서 제 무릎을 찔러 넣습니다. 이렇게. 자, 찔러 넣으면서 보세요. 제 왼쪽 무릎을 바닥에 이렇게 바닥에 닿게 하면 안 됩니다. 그럼 상대방이 잠글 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 허리를. 제 왼쪽 다리를 세운 상태에서 상대방 힙과 허벅지가 제 허벅지 위에 올라오게 만듭니다. 이렇게. 그리고 소매 잡은 손을 놓으셔서 상대방이 hip escape를 못하게 제 팔꿈치로 상대방 엉덩이 쪽을 막습니다. 이렇게 팔꿈치로. 자, 막으시고 보세요. 패턴이 여러 가지인데 여기서 제 오른손으로 상대방 목을 안으셔도 되고 크로스 페이스로, 아니면은 더블 underhook으로 이렇게 언더를 잡으셔도 되고, 아니면은 상대방 팔을 이렇게 제가 안으셔서 압박을 해도 상관없습니다. 가장 편한 게 해볼게요. 여기 언더를 잡았기 때문에 위쪽으로 이렇게 상대방 목깃을 압박을 합니다. 자, 압박을 한 상태에서 보세요. 제 오른쪽 왼쪽 다리를 옆으로 점프를 할 겁니다. 이렇게. 자, 점프한 상태에서 바로 사이드를 준비할 수 있습니다. 다시 보세요. 상대방 허벅지가 제 허벅지 위에 올라와 있습니다. 이 상태에서 다리를 이쪽으로 점프를 하는 겁니다. 네. 하나, 둘. 또는 바로 사이드로 갈 수 있습니다. 다시 close guard에서 상대방 칼라를 더블 그립으로 잡습니다. 상대방이 당기지 않으면 일어나시면 됩니다. 상대방이 저를 당기면 여기서 상대방 깃을 뜯는 겁니다. 뜯고 나서 제가 유리하게 포지션을 잡으셔서 더블 그립을 잡고 팔을 못 쓰게 한쪽 다리를 세우시는 겁니다. 자, 체중을 찔러 넣으시고 체중을 싣습니다. 상대방 몸에 실은 상태에서 팔꿈치를 상대방 허벅지 안쪽으로, 오른손으로 상대방 무릎을 풀고 백 스텝, 무릎 찔러 넣으시면서 보세요. 힙이 쓰게 못하게 막습니다. 블로킹. 그리고 상대방 허벅지가 제 허벅지 위에 올라오게 만듭니다. 이것도 안 좋습니다. 이렇게 움직이려 해보세요. 이랑 움직이기 힘듭니다. 상대방 다리가 제 위에 올라와 있기 때문에 상대방이 움직이기 힘들어요. 하나, 목을 안은 상태에서 다리만 이렇게 옆으로 사이드 또는 한 번에 사이드까지 갈 수 있습니다. 예. 다시 한 번 더. 자, close에서 더블 그립, 소매기 잡고 제가 볼게요. 하나, 체중 실어서 팔꿈치로 상대방 허벅지 안쪽에 제 손바닥으로 상대방 허벅지를 풀어서 백 스텝 찔러놓고 힙 컨트롤. 하나, 다리를 잠글려 보십시오. 자, 보세요. 제 발등이 상대방 오금 쪽입니다. 이렇게 다리 잡으세요. 안 잠가집니다. 이런 식으로. 그래서 바로 또는 사이드까지 갈 수 있습니다. 차렷. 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